안녕하세요. 미래를 관점으로 리뷰를 하는 미래 리뷰입니다. 오늘 다뤄볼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인 유니티는 발매 당시 프랜차이즈의 재림과 새롭게 달라진 인게임 모습으로 많은 주목과 기대를 받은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발매 직후에는 그 기대를 충족하지 못했다고 악평을 받기도 한 게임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는 십팔 세기 말 프랑스 혁명을 배경으로 온건파를 지지하는 암살단과 급진파를 지지하는 템플러 사이에서 프랑스 암살단원 아르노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당초 공개 트레일러에서는 군중들이 암살단의 도움을 받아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하는 장면을 보여줬지만 게임은 혁명 발발 이후 혁명 세력들 간의 다툼을 그리고 있습니다. 민중과 뒤섞여 자유를 부르짖는 모습을 체험하고 싶다면 이 게임은 이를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게임 그래픽인데도 배경 묘사는 실사에 가까울 정도입니다. 십팔 세기 프랑스 파리를 일대일로 구현하였습니다. 바스티유 감옥과 베르사유 궁전 등 프랑스의 건물과 거리들이 사실적으로 구현되어 있으며 불타서 일부 소실된 노트르담 성당을 관광할 수도 있습니다. 전작들과의 차이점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은 모자, 가슴 방어구, 팔 방어구, 바지, 허리띠로 구분된 방어구 시스템이 있으며 팬텀 블레이드라는 기본 무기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암살검에 부착된 소형 석궁으로 one shot one kill 칼날과 독 칼날을 쏠 수 있습니다. 유니티의 스토리는 어쌔신 크리드 로그의 엔딩에서 이어집니다. 부친을 잃은 어린 아르노는 드뤼세르 밑에서 성장했고 드뤼세르의 딸 엘리제를 사모하게 됩니다. 어느 날 엘리제를 만나기 위해 몰래 궁전에 잠입했는데 드뤼세르 암살 현장을 목격하고 아르노가 뒤집어쓰고 바스티유에 투옥됩니다. 그곳에서 암살단원 피에르를 만나게 되었고 바스티유 습격이 일어나자 아르노는 탈옥 이후 암살단에 합류하면서 파리의 암살단과 템플러의 대결, 그리고 그 위에 프랑스 국민정부와 파리 코민의 대결을 그립니다. 어쌔신 크리드의 각 주인공들은 그들이 가진 신조를 가지고 대의를 위해 움직이는데 아르노는 여자친구의 아버지가 죽어서 암살단이 되었습니다. 여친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암살단과 갈등하고 여친을 구하기 위해 최종 보스를 놓치게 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대의보단 사랑꾼은 암살자를 그려냈습니다. 훌륭한 그래픽, 시리즈 전통이라 나름 즐길만한 액션 플레이, 시리즈에 영맞지 않는 스토리라인, 답이 없는 최적화, 그래픽 빼곤 하나도 발전하지 못한 작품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래픽 하나만으로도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는 할 가치가 있습니다.
건물과 사람의 크기 비율을 일 대일로 축적으로 하여 에펠탑이나 노트르담 성당을 꼭대기까지 올라가려면 한숨이 나올 정도로 높습니다. 건물 내부도 현실적으로 구현했음에도 로딩 없이 바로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맵이 엄청나게 커진 만큼 게임 플레이 방식도 바뀌었는데 유비소프트가 블랙박스 타입이라 밝힌 다양한 플레이 방식입니다. 지하수로를 사용하거나 경종이 울리면 방에 숨어 농성하는 적에게 독이 든 포도주를 보내 발을 묶고 암살하러 가는 등 변칙적인 플레이가 가능해졌습니다. 여러 온갖 역사 고증과 당시 서적의 원문을 번역해 데이터베이스로 넣어도 사람들이 잘 안 보니까 아예 추가로 얻는 아이템 퀘스트인 노스트라다무스의 수수께끼는 데이터베이스의 내용을 뒤져보지 않고는 풀 수가 없게 디자인했습니다. 본작의 부제인 유니티란 어쩌면 암살단과 템플러 기사단의 통합을 의미하는 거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템플러 목걸이를 한 엘리즈를 단두대 앞에서 구출한 뒤 공화국군과 대치하는 장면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불구대천의 원수인 암살단과 템플러가 연합하는 게 뜬금없어 보이지만 이미 어쌔신 크리드 쓰리에서 코너와 헤이덤의 대화 중 암살단과 템플러의 연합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말을 헤이덤이 한 적이 있었습니다. 코너도 이에 대해 어느 정도 가능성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연합은 무너졌고 그들 부자는 끝끝내 서로의 이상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일 편의 알타이르와 마리아 소프의 관계도 연상되긴 하나 알테어와 마리아의 경우 마리아가 전향한 거니 연합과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 앱스테르고가 현자의 시신을 찾아내기 전에 암살단이 먼저 현자의 시신 위치를 찾는 것이 전체적인 스토리입니다. 파쿠르 동작을 개편해서인지 전작들에 비해 건물을 오르내리는 속도감이 경쾌해졌고 일 대일 크기로 재현한 크고 아름다운 건물들 사이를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플레이가 한층 즐거워졌습니다. 건물 내부의 디테일한 구현과 외부에서 내부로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자유도는 샌드박스 형식의 장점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보다 강화되었고 전작들과는 달리 특정 무기를 사용하려면 다른 무기를 포기해야 하는 등 나름 전투 시 전술적인 면이 강조되었습니다. 무기의 종류도 매우 세분화되었고 복장 역시 부위별로 다양하게 존재하면서 유저의 선택에 따라 같은 복장이라도 다양한 색상으로 염색이 가능해 캐릭터를 꾸미는 소소한 즐거움이 존재합니다. 전투가 어려워지고 잠입 플레이 전반이 개편됨에 따라 기존의 무쌍보다는 좀 더 전술적인 접근이 필요하게 되어 어쨌든 암살자가 등장하는 잠입, 암살 게임으로서의 재미는 그래도 잘 살렸다는 평입니다. 원거리에서 무성무기인 팬텀 블레이드나 버서커 블레이드로 적의 수를 최대한 줄인 뒤 연막탄을 던져 시야를 가리고 필요한 적만 암살한 뒤 변장 스킬로 유유히 빠져나오는 등 암살자다운 플레이가 좀 더 비중이 높아졌습니다. 미려한 그래픽, 초고해상도 텍스처와 디테일한 오브젝트, 수풀이나 나뭇가지, 창문에 걸린 커튼 등 사소한 물체 하나하나에도 일일이 들어가 있는 물리효과 등 적어도 비주얼적인 측면에서는 그래픽의 완성도가 높습니다. 주인공이나 다른 캐릭터들의 옷자락이 자연스레 펄럭이고 부드럽게 펼쳐지고 흘러내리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컷신에서 나오는 인물들의 표정 연기가 굉장히 사실적입니다. 기쁨, 분노, 놀람 등 감정 변화에 따른 표정과 제스처 등이 흡사 실제 사람을 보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대사를 말할 때 입술의 립싱크도 굉장히 잘 맞습니다. 시리즈의 강점 중 하나였던 깊이 있는 스토리는 상당히 엉성합니다. 주된 이야기를 플레이어와 여자친구와의 갈등으로 주된 내용을 다 잡아먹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주요한 흥행 요소 중 하나가 실제 역사적 배경을 적절히 녹여낸 스토리라는 걸 생각하면 프랑스 혁명이라는 역대 시리즈 중 가장 이야기거리가 많은 배경을 거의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발매 전 게임 시연 영상에서는 바스티유 감옥 습격 사건의 주인공이 참여해 혁명의 불씨를 당기고 궁전에 난입해 부패한 귀족들을 처단하는 장면을 통해 암살단이 혁명을 이끌어가는 묘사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편에서는 바스티유 감옥 사건은 프롤로그로 지나가듯 다루고 아르노 개인의 복수와 엘리즈와의 러브 스토리가 주를 이룹니다. 그리고 혁명에서 주요 사건들은 대부분 사이드 미션, 파리 이야기나 협동 미션에서 묘사되는데 어디까지나 선택 미션으로 스토리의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메인 스토리 위주로 진행할 경우 프랑스 혁명 동안 암살단과 템플러가 조직 단위로 어떻게 대립했는지 그 내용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프랑스 혁명의 방향성과 작품의 제목인 통합을 둘러싼 대립의 내용을 잘 다룬 것도 아닙니다. 비슷한 주제를 다루었던 어쌔신 크리드 쓰리에선 가족으로서의 감정과 암살단과 템플러는 비록 수단이나 가치관은 달라도 더 나은 세상을 만든다는 공통된 목적과 이상을 가지고 있어 화합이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신념을 동시에 표현했습니다. 반면 유니티 주인공인 아르노 빅토르 도리안이 처음부터 끝까지 지극히 개인적인 목적과 감정으로 움직여 통합에 있어서도 단지 엘리즈를 위해서일 뿐 대의나 이상은 전혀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암살단은 아르노가 개인의 복수를 위해 이용하는 모습만 나오며 템플러들과의 협력도 헤이덤 켄웨이처럼 지부의 주요 수장이 아닌 구세력의 잔당인 엘리즈를 단지 사랑하기 때문에 개인의 호의로 움직이는 것에 가깝기 때문에 통합은 부수적인 주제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과적으로 단점에 가까운 요소들만 모이는 바람에 어크 시리즈의 다른 강점이었던 스토리의 역사성과 치밀함도 부실해졌습니다. 켄웨이 사가에서는 에지오 트릴로지에서 보여줬던 암살단은 정의의 편이고 템플러는 악이라는 프레임을 어느 정도 벗어나 절대 선악만을 추구하는 세력이 없으며 암살단과 템플러, 심지어 유럽 식민제국들과 미국 독립운동, 소수집단은 원주민과 해적들까지도 긍정적인 점과 부정적인 점이 모두 묘사됩니다. 이런 기조를 이어받아 유니티에서도 암살단 소속 중 피에르 벨렉처럼 과격파 인물을 넣거나 템플 기사단은 신구체제로 분열되어 구체제 인물들은 암살단과 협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력 전체로 볼 경우 온건파인 지롱드는 항상 선한 편이고 과격파인 자코뱅은 템플러의 후원을 받아 테러나 일으키고 다니는 천하의 악인으로 묘사되어 나오는 어설픈 모습을 보여줍니다. 당장의 암살단 수장 미라보 백작은 실제로는 개혁을 주장하면서도 왕정과 거래하여 이익을 챙긴 부패 정치인이었고 오히려 단두대를 남발했습니다. 시민들에게 반발을 사 자기도 단두대행이 되었지만 현실에선 재평가받고 있는 인물 로베르스피에르가 템플러의 중진으로 나오며 결국 혁명을 업고 황제가 되는 야심가인 나폴레옹이 그냥 아르노의 친구로만 나오는 점도 당연히 비판대에 올라왔습니다. 나폴레옹은 암살단도 템플러도 아니면서 사과를 사용하여 역사에 영향을 끼친 인물입니다. 즉, 에덴의 조각 소유자들 중에서 매우 특기할 만한 인물이나 유니티는 이를 허무하게 반영했습니다. 게다가 나폴레옹은 독살설이 있기에 세인트 헬레나에서의 최후를 아르노나 다른 암살단 혹은 템플러라도 맺어줘야 했습니다. 나폴레옹의 경우는 에지오 트릴로지 때부터 풀어왔던 떡밥임에도 불구하고 유니티 특유의 문제점인 수박 겉핥기 수준으로 소모해버린 것입니다. 십팔 세기 말 프랑스 왕국에서 발발하여 테르미도르 반동 이전까지 지속되었던 혁명의 상징이 된 일련의 민란입니다. 프랑스에서 일어났던 다른 혁명들과 구분하기 위하여 특별히 프랑스 대혁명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프랑스 혁명은 십팔 세기에 일어난 여러 시민 혁명들 중에서도 가장 의의가 깊은 것으로 꼽히며 내부적으로는 연이어 즉위하는 무능력한 왕들과 사치와 권력 유지에 급급한 귀족들과 구체제의 모순을 뿌리 뽑았고 외부적으로도 나폴레옹 전쟁의 여파로 프랑스 혁명의 영향력이 주위 국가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십구 세기 이후 각국의 시민혁명의 촉발제로 작용하였습니다. 사실 프랑스에서 일어난 굵직한 혁명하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들라크루아의 그림으로 유명한 천팔백삼십 년 칠월 혁명도 있고 실패하기는 했지만 레 미제라블의 배경으로 유명한 천팔백삼십이 년의 유월 혁명도 있었습니다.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 혁명도 있으며 무력으로 진압당하기는 했지만 보불전쟁 직후 파리 코민이 세워지기도 했습니다. 넓게 보면 나치 독일 치하 레지스탕스의 활동이나 천구백육십팔 년 육팔운동 같은 다른 혁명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렇지만 아무런 수식어를 붙이지 않고 프랑스 혁명이라 칭한다면 대부분은 천칠백팔십구 년의 혁명을 가리킵니다.
프랑스 혁명의 사상이 전파될까 두려워한 오스트리아와 프로이센의 지배계급들은 자국의 혁명 지지파를 박해하였습니다. 프랑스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지배자는 바로 나폴레옹입니다. 유럽 대륙의 지배자로 내 사전에는 불가능이란 단어는 없다 라고 자부하였던 프랑스의 나폴레옹 황제. 나폴레옹은 압도적인 지지로 천팔백사 년 파리 노트르담 대성당에서 프랑스 황제의 자리에 오릅니다. 왕위 계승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 교황이 대관식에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왕들처럼 교황을 찾아가지 않고 불러들였으며 교황이 왕관을 씌워주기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직접 교황의 손에서 왕관을 받아 자기 손으로 머리에 얹으며 황제가 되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 나갈 때도 나폴레옹처럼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당당하게 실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 게임을 리뷰한 미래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